안녕하세요. 붓다움입니다. 민화 재료 중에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이 바로 붓이죠. 붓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붓을 잘 살펴보시면 붓모가 상당히 긴 붓이 있고요. 붓모가 짧은 붓이 있어요. 붓이 민화 채색을 할 때는 붓모가 긴 것보다는 짧은 것이 채색하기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되도록이면 짧은 붓을 구매하시고 또한 채색붓은 색깔별로 있어야 한다는 것 알고 계시죠? 민화는 수용성 물감을 사용하지만 붓이 깔끔하게 깨끗하게 씻겨지지 않아요. 그래서 붓을 최소 세 가지 색상으로 분류해서 사용해요. 첫 번째는 빨간 계열 채색붓, 파란 계열 채색붓, 노란 계열 채색붓 이렇게 구분해서 쓰는데 저는 여기다가 두 개를 더 추가해요. 하나는 흰색 붓, 또 하나는 검정 붓이죠. 이렇게 색깔을 구분하는 이유는 물감을 만들 때 붓에 남아있던 색상이 섞여 들어가서 다른 색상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양홍색을 만들고 있는데 파란색 사용했던 붓을 사용하면 붓에 묻어있던 파란색이 빨간색에 섞여서 색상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호분 색상은 더해요. 호분 물감을 빨간색을 사용하던 채색 붓으로 사용하면 깨끗한 호분이 아닌 핑크빛으로 변한 호분색이 됩니다. 그래서 호분 색상만 사용하는 붓을 따로 준비하세요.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필요한 붓은 바림붓, 채색붓 네 개, 세필붓 두 개 정도 필요합니다. 바림붓은 설명드리지 않아도 너무 잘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릴게요. 바림붓은 민화의 기법 중 바림, 즉 색상을 그라데이션처럼 번지게 만들어서 채색하는 방법인데요. 그때 사용하는 붓이에요. 바림붓에 물만 묻혀서 색상을 피는 작업을 해요. 그래서 바림붓으로 채색하면 안 돼요. 바림붓은 그라데이션 효과를 낼 때만 사용합니다. 세필붓도 붓모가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습니다. 저는 둘 다 사용합니다. 긴 선을 쳐야 할 때는 붓모가 긴 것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붓모가 짧으면 물감이 금방 없어져서 중간에 선이 끊기거든요. 짧은 선은 어떤 붓을 사용해도 괜찮아요. 붓을 구매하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같은 브랜드 같은 붓인데도 막상 사용하면 다 달라요. 사용하고 있는 붓이 너무 좋아서 똑같은 브랜드 붓을 다시 샀는데 예전에 그 붓처럼 잘 되지가 않을 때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붓을 사실 때 주의를 기울여서 살펴보시고 사셔야 후회가 없어요. 참 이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붓이 너무 좋은데 똑같은 붓을 사도 이 붓만한 것을 찾기 힘들 때 붓의 수명을 살짝 늘려주는 방법이 있어요. 계란 흰자를 살짝 발라서 말려주는 겁니다. 이 방법으로 붓의 수명이 약간 길어질 수 있어요. 오늘 붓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